저기 이모야?
어, 저기 이모야. 보여? 눈도 좋네. 안녕하세요. 그래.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유튜브도
돌싱글즈.
힘들었어? 운동? 안 힘들지? 그냥 좀 뭔지 몰랐어? 모르겠어?
응.
천천히 하면은.
아, 긴장하나 보다, 혜진 씨가.
혜진아, 이거 가인이 선물 줘.
뭐야?
방글핑.
뭐, 뭐?
<laughs> 너무 귀엽지?
뭐.
혜진이랑 아이랑 만나는 게 일단 가장 제일 걱정이었고요. 저는 제 자식이니까 아직 이쁘고 귀여운데 아예 아이도 아니고 애기도 아니고 좀 어린이로 가는 그 과도기잖아요. 그래서 혜진이가 혹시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또 이제 가인이도 중간에 뭐 집에 가고 싶다라고 한다던가 싫다라고 한다던가 하면은 그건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걱정이 많아 보이네.
무슨 말을 해야 되지?
안녕 하고 내가 가인아 인사해 혜진이 뭐야 하고 이제 가인이 인사할 거야.
일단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도 감이 안 왔고, 그 또래 여자아이를 보는 것도 처음이었고, 내가 뭐라고 말하면 이 친구가 나를 봐주기는 할까? <laughs> 이게 이런 생각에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응. 아니요.
아, 고민이 되죠.
신경 쓰이지. 어휴, 어쩔 줄 모르겠지.
아이도 이제 실제로 보면은 예민하게 반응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죠?
여기 있으면 내가 전화를 해서 가인을 데리고 올게. 여기 잠깐 있어. 그늘에 있어.
안녕.
갔다 올게.
응.
방글핑.
인사 연습하는 거.
인사 연습이야?
아, 인사 연습하는 거야?
어. 어우, 떨릴 것 같아요.
갑자기 확 긴장이 되는 거예요. 막 엄마들 막 지나다니는 것도 보고 하는데 이 친구가 날 싫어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도 있었고 막 이렇게 되게 복잡한 감정이었는데 네. 되게 아무튼 긴장됐어요.
그럴 수 있어.
근데 마음이 좀 이상할 것 같긴 해요. 복잡할 수 있죠.
긴장되는.
확 긴장되죠.
유가인. 아니나 우리 여기 저기 뭐야 무지 사준 이모 저기서 기다린다 하면 인사해.
응.
방글핑 선물로 준대.
진짜?
그냥 이제 가자.
아, 딸한테 너무 잘한다.
이야.
보고 싶었죠. 아빠 얼마큼 보고 싶었죠.
아빠?
어.
하늘만큼 땅만큼 가인이의 마음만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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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여기서 걸어가자. 아가 아니니까.
저기 이모야?
저기 이모야. 보여? 눌도 좋네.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하세요.
<laughs>
오, 뛰어가. 오, 밝게 착하게 받아주네요. 혜진이.
아빠를 사랑하니까.
사랑, 이모가 어색할까봐 자기가 먼저 다가간다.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네가 가인이구나.
가인이에요.
안녕, 이쁜 가인이.
아빠랑 똑같이 생겼죠?
뭐야? 저기서 업고 온 거 아니었어?
저기까지 안아줬어. 근데 이제 커서 아가 아니니까 걸을 수 있어.
아.
응, 같이 가자. 봐봐, 이모 보니까 좋아, 가인아?
뭐지, 어디로 옮기는 거지?
<laughs> 자, 아빠 주세요, 그거. 이거 가방도 주세요. 이거 한번 타고 갈 거예요? 그냥 갈 거예요?
뭘 타고 가? 아.
이거 한번 타고 가야 돼. 꽉 잡아.
어어어. 옷. 여기 그냥 잡아? 위험해.
아니, 혜진 씨가 지금 긴장해가지고 장난감 손에만 쥐고 있고 뭐 전달을 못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얹어줘야 되나.
그러네.
잘 모르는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몰라서 지금.
가인이가 파워코스인 이유가 있었어.
둘, 셋, 넷. 애기지 잘해 지키기
짧은 다리. 아, 유전자가 있네. 아빠 유전자가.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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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셋, 넷. 다리 찍기.
저렇게 둘이 있는 거 찍어줄 사람도 없었을 거야.
너무 많이 부는데?
추운데?
어짜.
차에 타 이제.
응.
아니, 머리 조심.
어짜. 아니, 이거 안전매트 맬 수 있어.
어, 알았어. 됐어. 타, 타.
슝, 이모땅.
그거 봤어?
뭐?
이거.
아.
방글핑. 방글핑.
우와.
방글핑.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이모 무지 이모야.
웬일이야?
무지 이모야.
혜진이 이모, 혜진이.
혜진이 이모. 혜진이 이모짱.
짱이래.
짱이야? 누가 오늘 기분이 완전 좋구만.
아, 귀여워.
아빠보다 낫네, 표현력이.
아.
가인아, 이모한테 궁금한 거 없어? 가인이 몇 살이야?
아니, 8살.
이모는 몇 살인지 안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이모 몇 살이야?
<laughs> 이모 몇 살이세요? 이렇게 하는 거지. 존댓말.
이모 몇 살일까요?
모르겠어요.
아빠는 몇 살이에요?
40.
40.
40.
이모는 33살이에요.
33살.
33살 많다 많다.
뭐?
응. 근데 우리 엄마가 더 많은 거 아니야?
맞아.
우리 엄마는 37살.
이야.
우와.
맞아.
그래도 아빠가 이 중에서는 제일 맞아.
그래. 아빠 왜 이렇게 나이가 많을까?
<laughs> 엄마도 이제 흰머리 조금씩 많은지.
난데 흰머리?
응.
아빠는 다 흰머리인데.
그치, 아이들이니까 당연히 엄마 얘기를 하죠.
그치. 그 접견을 계속 하고 있다 그랬죠?
네, 엄마랑도 규칙적으로 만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엄마 얘기를 건넵니다.
갑시다.
까치랑. 우와, 강아지다. 우와. 아니, 이거 까. 깔래, 이거 깔래. 이게.
잘했어.
아, 방글핑 이게 있었구나. 난 몰랐네.
방글핑 큰 인형도 있는데, 가인.
어. 그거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로 받았죠.
그래. 그 산타 할아버지 아빠 엄청 친해.
<laughs> 진짜?
응. 약간 아빠 같지 않았었어?
아니, 안 같았어.
전혀 안 같았어?
어.
아빠가 연기를 엄청 잘하구나. <laughs> 가인아, 봐봐.
뭐야?
<clears throat> 어, 맞아요.
맞지? 안아줬지. 맞아.
그거 엄마 집에서 찍은 거잖아.
맞아.
그치, 어쩔 수 없어요. 또 엄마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아이들은.
근데 혜진 씨가 신경 쓰이긴 하겠다.
그럼요. 신경 쓰이죠.
현철 씨가 잘해야겠네, 중간에서.
나온다. 아니, 바닐라 아이스크림 진짜 좋아하지?
응, 가인이는 이 작은 걸로.
알았어. 따라줄까? 하나 갖다가 따라 먹을까, 먼저? 그치? 두 개 너무 많을 것 같아. 그치?
맛있다.
맛있어?
응.
손 좀만 거둘까? 가인아?
괜찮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애교가 많은 우리 가인이.
고마워.
이야.
우리 가인이가 애교도 있어요. 혜진이 뭐 먹여줬어.
아이고, 이렇게 애교가 많은 우리 가인이.
고마워.
응? 아빠도 줘.
응.
이건 이모 숟가락이야, 그러면?
응.
이건 이모 숟가락이고.
이건 아빠 줘.
아빠 거. 가인이 거.
감동받았어요, 우리 혜진 씨가.
너무 맛있다.
응.
가인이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다, 이거.
앉아서 먹을까?
응, 지금 아이스크림 나 흥분했어.
땡겨줄게.
흥분했어.
혜진 씨도 착하다. 노력을 많이 하네요.
천천히 먹어, 가인아. 우리 가인이 밥 먹는 속도의 10배로 빨리 먹네. <laughs> 아이스크림.
엄청 러블리하네.
가인이 아빠 요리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
짜파.
맞아.
귀여워.
짜장.
아빠가 제일 잘 끓이지?
응, 짜장면.
응. 그걸 그런 음식을 나만 해주니까.
아.
다 그런 걸 안 해주니까.
거의 단 거 좋아하는데.
가인이 단 거 좋아해? 과자 이런
단 거 엄청 좋아하지, 애들은.
과자 이런 거 먹어. 응. 과일은?
과일, 술 완전 좋아해. 가인아 강아지다.
응? 엄청 커.
가인아, 이모 동물 뭐 있는지 물어본다며.
응, 이모 동물 와 있어.
고양이.
고양이?
보여달라 그래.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보여줄까, 고양이 우리 집.
맞아, 가인이가 고양이 좋아한다 그랬지?
이 친구야.
와.
너무 이쁘지?
응.
눈 봐.
아,
이쁘다.
고양이 이쁘다.
이름이 뭐야?
슈슈.
슈슈?
슈슈 슈슈.
슈슈?
요렇게 생겼어요. 가인이 고양이랑은 놀아봤어요? 안 놀아봤어?
아, 놀아봤고.
혜진 씨도 아까보다 굉장히 표정도 풀어지고 긴장 많이 했었잖아요.
네.
가인이가 워낙에 잘 주도하니까 혜진 씨도 좀 긴장이 많이 풀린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아요.
가인이 최고다.
눈높이 안 가고 아이스크림 먹고 최고구만 오늘.
응.
가자 이제. 다음에 이모 고양이도 보러 놀러 가자 같이.
햇빛이 있으니까 따뜻하네.
하나 이제 이모는 회사로 가야 된대. 그래서 빠이빠이 한번 하자. 빠이빠이 한번 해줘.
빠이빠이.
빠이빠이.
이모 빠이빠이.
잘 가요.
아쉬워한다.
야, 일로 와. 잘 가. <laughs> 어, 따뜻해. 가인이 왜 이렇게 따뜻해?
아, 가인이 좋다.
가인이 왜 이렇게 따뜻해?
몰라.
아이고 따뜻해. 아이고 따뜻해.
가자,
재밌게 잘 놀아.
다음에 봐요.
네, 그래.
네.
고양이도 보여줄게.
네.
다음 약속을 하네요.
이따 봐. 갔다 올게. 이모 빠이빠이 했어? 응. 이따 봐. 안녕. 어. 봐. 안녕. 어. 재밌게 놀았어?
응.
일로 와, 한번 안아줄게.
돌싱글즈 공식 채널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돌싱글즈 공식 채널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